한남대교를 이렇게 걸어가는데 왜 살아야 되지? 이 짐을 내가 다 지고 있어야 되지? 신세 한탄하면서 눈물이 쭉 나는데 엄마한테 갈게. 내 동생 오빠 너무 힘들어서 가야겠다. 미안하다. 아빠 잘 모셔라. 눈물이 뚝 떨어지는 걸 보는 순간 뛰었어요. 제가 물밑으로 가라앉는 느낌이 딱 나는데 발이 닿을 수가 없는데 뭐가 닿는 느낌이 딱 나는 순간. 안녕하세요, 현진영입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선택 많이 하시면서 사시죠? 사람은 살아오면서 매 순간 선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성공의 기회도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선택자만이 성공의 기회가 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것이 나한테 행복인지 불행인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얘기 나눌 거는 순간의 선택. 이제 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남동 유엔빌리지라고 혹시 아세요? 그때는 대표라든가 고위 간부들이 거기서 렌탈을 해서 산다든가 뭐 이런 식의 굉장히 부촌이었는데 거기에 수영장이 딸린 방이 열다섯 칸, 본채와 별채가 있는 거의 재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유복한 집에서 돈 귀한지 모르고 우습게 생각하면서 자랐습니다. 근데 그 큰 집에서 반포로 이사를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반포라 그러면 신도시 개발되고 막 이래갖고 강남이 뜨는 때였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이 더 잘 돼서 아, 강남의 아파트로 이사 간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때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는데 아파트가 더 좋은 건 줄 알았어. 아, 그래갖고 좋아갖고 야, 아파트다 이러고 이제 갔어요. 갔는데 어, 엄마가 암에 걸리셨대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그래도 아빠 부자니까 어, 뭐 이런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 겨울이었어요. 교실 문이 탁 열리면서 제 여동생이 우산을 뚝 떨어뜨리면서 엄마 돌아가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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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도 안 하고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전력질주로 뛰어나갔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가니까 진짜 엄마가 돌아가셨더라고요. 장례 다 치르니까 아버지가 하시는 말, 사실 이 집이 우리 전세고 내 지갑에 돈 십오만 원 남았어. 알고 봤더니 어머니가 팔 년 동안 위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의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 바로 일 년 안에 죽는다고 그랬고, 어머니를 낳게 하기 위해서 앓고 계시는 팔 년 동안 아버지가 거기에 전 재산을 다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어머니를 사랑하신 거죠. 어머니가 화톨 치면 깔깔거리고 웃고 아프다는 소리를 안 하시니까 친구분들하고 얘기를 했대요. 집 다 파세요. 파시고 오세요. 그래서 저희 집 주변에다가 그 어머님 친구분들이 파신 집에 돈을 더 얹어갖고 집을 다 사드렸어요. 그 얘기를 제가 듣고 나니까 사랑해서 헌신한 건 너무 좋은데 아빠가 돈도 한 푼도 없는데 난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다 아버지까지 지병이신 관절염으로 쓰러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날수록 남겨놓은 돈도 없지, 집의 생활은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니까 고민을 한 거예요. 내가 돈을 벌어야겠다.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그 어린 나이에 그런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춤을 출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유엔빌리지에서 전부 앞집, 뒷집, 옆집 다 흑인들이야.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막 랩하고 춤추고 이게 그냥 저의 삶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로 뭐 돈 벌 게 없나? 아니나 다를까 스파크 팀들이 그 대학로에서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였거든요. 그냥 나가갖고 확 하고 춤을 췄어요. 그랬더니 그 당시에 스파크 회장으로 계시는 이성문 회장님이 저를 딱 보더니 춤추면서 돈 벌 생각 없어? 춤추면서 돈을 벌 수 있나요? 그럼 나하고 하면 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이트클럽, 행사장 이런 데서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막 하고 있는데 돈을 더 벌라고 딴 팀으로 나왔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시련이 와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음 달에 가스비도 내고 전기료도 내야 되는데 돈을 안 줘요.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댄서들의 조직들이 매니저라는 게 있어갖고 댄서들의 출연료나 페이를 착취하고 그리고 돈을 안 주고 강제로 일을 시키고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했어요. 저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이때는 선택이 중요한 건지 뭐가 중요한 건지 진짜 우리 얘기로 똥오줌 못 가릴 때였단 말이에요. 뭐가 뭔지도 몰라요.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어요. 학교를 다녀야 되니까 아침에 신문 돌리고 남는 시간에 빨리 조금만 우유 아파트 열 동만 돌리면 짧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학교 가서 졸아요. 그 다음에 일어나서 애들 야자할 때 땡땡이 치고 나와갖고 중국집 가서 접시 닦고 부동산 가서 명함 받아다가 명함 돌리고 그 다음에 버스 타고 이태원 가서 춤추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많이 해도 춤춰서 번 돈의 십분의 일도 안 돼요. 춤춰서 돈을 벌면 더 많이 드는데 문제는 돈을 안 준다는 거죠. 그래갖고 몇 달씩 돈을 못 받고 있는데 집에 가스를 끊는다는 통지서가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희 집 지금 가스가 끊길 것 같아서 십만 원만 값을 좀 해주세요. 그 매니저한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오천 원을 주면서 야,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알아서 해. 십만 원 값을 해달랬는데 오천 원을 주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오천 원 갖고 가스비를 어떻게 내? 갑자기 멘탈이 훅 나가면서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스스로가. 그래서 오천 원을 꼭 쥐고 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남대교를 이렇게 걸어가는데 왜 살아야 되지? 이 짐을 내가 다 지고 있어야 되지? 누가 지라고 하지도 않았잖아요. 혼자 장손이니까 내가 벌어야겠다 생각해서 나 혼자 했는데 지금 시련 닥쳤다고 신세 한탄하면서 뛰어내릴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눈물이 쭉 나는데 엄마가 오버랩이 팍 되면서 눈물이 뚝 떨어지는 걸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그냥 뛰어내렸어요. 주마등이라고 그러죠. 필름이 넘어가듯이 엄마랑 아빠랑 같이 피서 갔던 거, 이태원의 부대에서 밥 먹었던 거, 이런 게 이십 배속으로 넘어가는 거. 그러면서 기절했어요. 그 다음에 기억이 뭐냐면 어머님들은 아실 거예요. 저 나이 또래. 몰라요?
그 당시에는 한강이 너무 지저분해갖고 한강에 쓰레기 줍는 배들이 있었어요. 그 배가 이렇게 한남대교 지나가는데 제가 떨어지더래요. 그래서 그분이 저를 건진 거예요. 그래갖고 그분이 저 뺨을 때려갖고 깨워갖고 아저씨가 뺨을 막 때리는 게부터 기억이 나요. 그래서 혼자 안 보내고 저희 집까지 그분이 데려가갖고 아버지가 인수인계하고 아버지한테 구두주걱으로 엄청 두들겨 맞고 이제 일단락 됐습니다. 극단적인 상황을 극복하고 넘어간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얘기가 내가 이런 죽을 용기로 뭘 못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안 죽었네? 그렇구나. 내일 뭐 해야 되나? 스무스하게 넘어가고 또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기 시작했죠. 여기서까지도 행복과 불행, 선택이란 거에 대한 중요한 거를 못 느꼈어요. 그러다가 비슷한 상황이 또 벌어져요. 이번에는 단장님이 육 개월 동안 월급을 안 주고 그 돈으로 도박을 날려서 도망가요. 근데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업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랑 같은 팀에 있던 애들이 두 명 빼놓고 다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랑 세 명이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건달 아저씨 맨날 연습실 와갖고 야, 일 안 하냐 막 이러고. 우리 집은 어떻게 됐냐면 가스는 이미 끊어졌고 전화, 전기 다 끊어진다고 통지서 딱 붙고, 그리고 전세집이었잖아요. 집주인이 집을 빼라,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러고 딱 보는데 저기 멀리서 제가 어릴 때 살던 한남동 유엔빌리지 불빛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불쌍한 거지가 돼 있는 내 모습 보니까 괴리감이 엄청나게 드는 거예요. 나름 강하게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순간에 멘탈이 무너지면서 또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꾸. 그러면서 제가 그래, 어렸을 때 살던 데라도 한번 보자, 마음이라도 달래보자 그러고 걸어서 유엔빌리지 갔어요. 갔는데 여기서 또 괜히 갔다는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살던 집 앞에 가는데 하나도 안 변했어요. 내가 저기서 수영하고 맛있는 거 먹고 놀던 데인데 지금 몇 년이 지난 변해버린 내 모습에 이만큼의 괴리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없어져야 이 짐도 다 없어지는 거야 이러면서 집을 뒤로 하고 약수역 쪽으로 가자 이러고 딱 내려갔어요. 십일월 달이었거든요. 이미 죽을 생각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강바람이 볼을 치는데 살을 애는 듯한 추위란 말이 그 뜻이 이 뜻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춥고 이제 서 있을 자리 본 거예요. 그 자리가 지옥불 같은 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장소처럼 보였어요. 제 눈에. 환영처럼 보였어요. 막 불구덩이가 막 오르고 막 그냥 너무 안, 거기 중간에 딱 섰어요. 엄마한테 갈게. 내 동생 오빠 너무 힘들어서 가야겠다. 미안하다. 아빠 잘 모셔라. 신발을 딱 벗어놓고 뛰었어요. 제가 물밑으로 가라앉는 느낌이 딱 나는데 발이 닿을 수가 없는데 뭐가 닿는 느낌이 딱 나는 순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든 거예요. 물 밖으로 얼굴이 팍 나오자마자 헤엄치면서 생각했어요. 나는 죽는 것 또한 이렇게 선택을 못하지? 장소를 잘못 선택했구나. 강변에 도착을 한 거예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몸이 다 젖어갖고 이렇게 탁 쳐다보는데 낯익은 장소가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간다고 생각했는데 물살이 너무 세니까 밀려갖고 이게 반포로 나가야 되는데 한남동 쪽으로 와갖고 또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헤엄쳐서 나오는 장소도 잘못 선택을 한 거예요. 집에 가려고 이렇게 오는데 몸에서는 비린내 나지, 칼바람에 진짜 드들덜 떨지, 아무리 도로래도 거기 모래, 돌, 유리 조각이라도 있을까봐 전전긍긍하면서 이렇게 걷는데 저기 멀리서 내 신발이 보이는 거야. 진짜 너무 기뻐갖고 발 아픈 것도 잊어버리고 막 뛰어갔어요. 막 진짜 신발을 막 얼굴에 비비면서 <laughs> 고마워 고마워 이러고 신발을 신고 아 이제 너무 좋아 이러면서 집에 딱 가는데 딱 한 가지가 생각나요. 내가 살면서 계속 선택을 할 텐데 지금 신발 신고 집에 가는 선택은 바른 선택일까? 내가 어디를 가야지 똑바른 선택일까? 다를 때는 뭔가를 해도 선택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지도 않던 내가 내가 죽을 때를 잘못 선택했네? 아 내가 이 나오는 방향을 잘못 선택했네? 그날따라 뭐만 하면 선택 선택한 거예요. 좀 종교적인 얘기 할게요. 원래 좀 어릴 때부터 기독교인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때 확실하게 믿음이 생겼어요. 그 높은 데서 두 번이나 뛰어내는데 왜 안 죽지? 이거는 누군가가 날 데리고 가야 돼. 그럼 뭐야? 안 데리고 가면 난 못 죽는 거네. 그러면은 죽기 전까지 잘 선택해서 살아야 되겠다. 신발이 있던 자리가 지옥이었거든요. 근데 천국이 됐단 말이에요. 똑같아요. 장소도 똑같고 신발이 있고 없고 차이고, 신발이 나에게 도움을 줄 거다라는 생각 하나 때문에 그 장소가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선택하든 매 순간이 선택이고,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한 부분을 어떻게 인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내가 불행해져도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극복하려고 그러는 의지만 있다면 그거는 행복하고 다를 게 없다. 중학교 이 학년 나이에 그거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굉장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똑같이 월급을 착취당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얼마나 궁하면 나 같은 놈 돈을 저렇게 먹을까? 그래, 가져가라. 그런 마음이 됐고, 단돈 오만 원만 더 줘도 돈을 향해서 움직이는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같은 댄서가 됐어요. 심지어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A란 팀에서 오만 원 더 준다고 그래서 갔어요.
그래서 막 춤 연습을 하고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B란 팀에서 오만 원 더 준다고 그래갖고 갈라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오만 원 더 줄게 있어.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걸로 소문이 났어요. 이태원에서 현진영이 춤은 엄청 잘 춰. 근데 의리 없는 놈이야. 근데 춤을 잘 추니까 의리 없어도 또 써요. 근데 그 정도로 팀을 밥 먹듯이 옮겼는데 그걸 선택한 내가 신의 한 수였던 거예요. 왜? 팀마다 댄스들이 다 달라요. 그 춤을 외워야 제가 무대에 쓸 수 있으니까 옮길 때마다 연습하고 배우면서 모든 춤을 섭렵하는 댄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수만 선생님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이태원에 정말 춤 잘 추는 애가 있는데 재즈면 재즈, 힙합이면 힙합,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 출 줄 아는 애라고. 걔 한번 보시죠. 그 선택도 내가 짊어지고 감당하니까 저한테 득이 된 거예요. 그때 내가 포기를 했다면, 장사나 하고 음악 안 하고 이랬다면 우리나라의 재즈 힙합이라는 장르를 처음 시도하지도 못했을 거란 얘기죠. 어떤 선택이건 실패했다고 그래서 불행하다고 그래서 나쁜 선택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내가 선택한 것을 행복한 선택이 되게끔 만드는 것도 나의 숙제라는 얘기죠. 그것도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주어지는 특혜고, 내가 선택해서 행복과 불행은 내 삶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보고 느낄 수 있는 결과물이라는 거죠. 저는요, 최고의 인기도 얻고 몇백억씩 벌고 다 해봤지만 아무것도 모를 때 성공해서 반복해서 실패했잖아요. 남이 볼 때 힘들고 불안하고 할지 모르지만 실패를 하고 나서 나는 이 실패를 내 행복으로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매 순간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이 만족스럽게 행복을 느끼면서 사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뭐든지 나한테 필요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자세로 살아가시는 게 밝은 인생을 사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게 내 안에 내가 사는 거예요. 오늘 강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